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이캐시 코인의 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십사 시 영 점 공사육칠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. 신뢰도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칠십이 시간 평균 예상가는 영 점 공오공삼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일월 이십구일 십사 시 영 점 공사육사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구십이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일월 이십구일 십오 시 영 점 공오팔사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칠십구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영 점 공일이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영 점 공사팔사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영 점 공오일팔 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이월 일일 십삼 시 영 점 공사팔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구십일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영 점 공공일삼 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십삼 시 삼십사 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